오늘은 제가 그 석고보드 같은데 파손이 됐을 때 석고보드를 이렇게 절단을 일단 해가지고 뒷면에다 이렇게 딱 안에다 이렇게 넣어놓고 그걸 기초로 해가지고 이렇게 가공을 잘라가지고 딱 붙이는 핸들이 잘 안 돼요. 잘 안 되는데 하나의 뭐 팁은 일단 석고보드를 잘라가지고 넣었을 때 이게 틈이 있잖아요. 틈이 완전히 안 먹히니까 핸디코트 같은 걸로 이렇게 딱 이렇게 해놓거나 백세면으로 해놓으면 그나마 좀 도움이 됩니다. 결합이 잘 되고요. 그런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석고보드를 자르지 않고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핸디코트 아시죠? 핸디코트하고 백세면하고 합해가지고 두 가지를 섞어서 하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백세면으로 하면 일단 너무 무겁고, 그래서 백세면과 핸디코트를 합한 제품입니다. 이걸 가지고 이렇게 석고보드 같은 거 메꾸미를 할 수 있고, 기타의 뭐 다른 필요한 곳에 벽이든 어떤 그 파손된 곳에 이렇게 발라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뭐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 시키지 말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핸디코트하고 백세면을 결합을 한다. 필요하다면 백세면을 세면을 염료를 통해서 미리 가공을 염료를 해가지고 핸디코트도 좀 색깔을 다양화시켜 가지고 이렇게 결합시켜서 환상적인 그런 색깔을, 하얀, 지금은 다 하얀색이잖아요. 핸디코트라든지 백세면도 이거를 색깔을 좀 다양화시켜서 만들어 놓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다양한 곳에 쓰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쓰일 수 있을 때는 많을 것 같아요. 쓰일 수 있을 때는 많을 것 같고요. 벽 같은 데도 인위적으로 이렇게 파손을 하든지 아니면 석고보드가 아니더라도 파손하든지 이렇게 좀 만들 때부터 다양한 색깔의 핸드코트와 백세면을 결합한 제품으로 칠해 가지고 거기서 아트벽을 만들 수도 있어요. 어쨌든 핸디코트와 백세면을 결합해 가지고 어떤 석고보드라든지 기타 이렇게 파손된데 벽 같은데 발라가지고 이렇게 하는 구조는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뭐 그 비율은 뭐 여러분들이 잘 하셔야죠. 그래서 회사에서 각각 비율로 이렇게 조절해서 회사마다 다 틀릴 수 있으니까요. 그것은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또 그것을 색상을 다양화시켜 가지고 이거 보면은 이거는 이제 뭐냐면은 이제 잘라 가지고 하는 그런 건데요.
이게 뭐냐면은 이게 경화제예요. 경화제인데 저기 약간 어떻게 붙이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데 제가 이거를 그 몰탈 시멘, 백세면이나 몰탈 시멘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거려요. 그게 경화제 되거든요. 경화제. 근데 이거를 갖다가 그 시멘트 벽에다가 일반 제가 시멘 몰탈로 해가지고 발랐더니 이게 안 달라붙더라고요. 안 달라붙어 가지고 제가 고심을 한 결과 이 제품 이게 잘라 가지고 주물럭주물럭 해서 시멘트 몰탈하고 좀 결합을 시켜 가지고 했더니 견고하게 시멘트 벽이 딱 되더라고요. 일단은 집안에서 어떤 건축에 있던 시멘트 같은데 파손된데 메꾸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저는 해보니까 강도가 굉장히 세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주 훌륭하게 접착이 잘 됐습니다. 일반 시멘트로 이렇게 해놓으면 떨어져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것도 이제 제 기술 구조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이거하고 시멘트를 결합해서 이것을 갖다가 메꾸미 소재로 사용하는 제품, 이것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백세면으로 해도 되고요. 이것과 백세면을 결합해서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네, 그 정도. 예, 오늘은 이제 이것만 하겠습니다. 저기 뭐야, 그 백세면과 어떤 핸디코트에 결합된 제품은 의외로 쓸 때가 많을 수도 있어요. 예, 의외로 이게 상당히 쓰일 때가 많을 수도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뭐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딱 석고보드 같은 거 깨진데 살짝 발라놔가지고 석회석은 금방, 핸디코트는 금방 마르거든요. 금방 마르기 때문에 여기다 약간 프로테이지만 그 대신 깨지기가 쉽죠. 깨지기가 쉽죠. 그러니까 백세면은 그 보통 그 여러 군데 다 쓰이는데 강도가 좀 있죠. 시멘트다 보니까 시멘트 몰탈이죠, 일종의 <laughs> 몰탈인데 그것을 이제 결합을 해놓으면 가벼우면서도 너무 무겁다는 단점이 있잖아요. 이게 저기 그 백세면으로 그냥 작업을 하면. 그래서 이 가벼우면서도 핸디코트 플러스 백세면의 결합은 다양한 데 보수하는데 다 쓰일 수 있다. 석고보드에도 쓰이고 다양한 데도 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면도 깔끔하게 이렇게 미장용 그걸로 해가지고 싹 딱딱딱 발라놓으면 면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고요. 강도 자체가 석회석만으로 했었을 때는 그 핸디코트만 했을 때 쉽게 부서지는데 이거는 견고하게 된다는 점에서 쓰일 때 이게 굉장히 히트적인 상품이, 전 세계적인 히트 상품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기술 구조는 제 기술 구조에 의합니다. 남의 아이디어 도둑질해서 제품 이렇게 상업화시키지 말아 주시기를 바랍니다.